함께 외쳐 부릅니다. 주님의 영광,
주님의 영광 나타나셨네. 권능으로 임하셨네. 죽음에서 날 살리신 주 성령 놀라우신 주 하나님.
다시 부릅니다. 주님의 영광,
주님의 영광 나타나셨네. 권능으로 임하셨네. 죽음에서 날 살리신 주 성령 놀라우신 주 하나님.
할렐루야.
할렐루야 임하소서. 나는 선포하리 만왕의 왕 예수 주의 나라 임하시네.
처음부터 부릅니다. 주님의 영광,
주님의 영광 나타나셨네.
권능으로,
권능으로 임하셨네. 죽음에서 날 살리신 주 성령 놀라우신 주 하나님.
놀라우신 할렐루야.
할렐루야 주의 나라가 할렐루야 임하소서. 나는 선포하리 만왕의 왕 예수 주의 나라 임하시네.
할렐루야. 주의 나라가,
할렐루야 주의 나라가 할렐루야 임하소서. 나는 선포하리 만왕의 왕 예수 주의 나라.
다시 외칩니다. 할렐루야. 주의 나라가,
할렐루야 주의 나라가 자는 눈을 뜨며 할렐루야 임하소서. 자는 걷게 되리. 나는 선포하리 만왕의 왕 예수 주의 나라 임하시네.
할렐루야. 주의 나라가,
할렐루야 주의 나라가
할렐루야. 주께서 이 시간 이곳에 임하심으로 우리가 그 은혜와 평화를 누립니다.
걷게 되리. 나는 선포하리 만왕의 왕 예수 주의 나라 임하시네.
나는 선포하리,
나는 선포하리 만왕의 왕 예수 주의 나라 임하시네.
한 번 더. 나는 선포하리,
나는 선포하리 만왕의 왕 예수 주의 나라 임하시네.
주의 나라 임하시네.
주의 나라 임하시네.
한 번 더. 주의 나라 임하시네.
주의 나라 임하시네.
우리를 모든 죄악 가운데 구원하신 주님께 우리의 기쁨과 감격으로 찬양합니다. 주 날 구원했으니,
주 날 구원했으니 어찌 잠잠하리.
기쁨에
기쁨에 찬송 드리리.
주 내 죄 사했으니,
주 내 죄 사했으니 어찌 잠잠하리.
기쁨에
기쁨에 경배드리리.
주를 향한,
주를 향한
나의 사랑,
나의 사랑
멈출 수 없네,
멈출 수 없네,
멈출 수 없네,
멈출 수 없네. 난 기쁨에 춤추리. 내 모든 슬픔 바꾸셨네.
나 기쁨에 춤추리. 내 모든 삶 주 안에 있네.
다시 외쳐 부릅니다. 주 날 구원했으니,
주 날 구원했으니 어찌 잠잠하리. 기쁨에 찬송 드리리.
주 내 죄 사했으니,
주 내 죄 사했으니 어찌 잠잠하리.
기쁨에
기쁨에 경배드리리.
주를 향한
주를 향한
나의 사랑,
나의 사랑
멈출 수 없네,
멈출 수 없네, 멈출 수 없네. 나 기쁨에 춤추리. 내 모든 슬픔 바꾸셨네. 나 기쁨에 춤추리. 내 모든 삶 주 안에.
다시 부릅니다. 나 기쁨에 춤추리.
나 기쁨에 춤추리. 내 모든 슬픔 바꾸셨네. 나 기쁨에 춤추리.
내 모든 삶,
내 모든 삶 주 안에 있네.
할렐루야. 주님의 사랑을 다시 고백합니다. 주를 향한,
주를 향한 나의 사랑, 나의 사랑
멈출 수 없네, 멈출 수 없네,
멈출 수 없네, 멈출 수 없네.
주를 향한,
주를 향한 나의 사랑, 나의 사랑 멈출 수 없네, 멈출 수 없네.
멈출 수 없네,
나 기쁨에 춤추리. 내 모든 슬픔 바꾸셨네. 나 기쁨에 춤추리. 내 모든 삶 주 안에.
다시 외쳐 부릅니다. 나 기쁨에 춤추리.
나 기쁨에 춤추리. 내 모든 슬픔 바꾸셨네. 나
기쁨에 춤추리. 내 모든 삶, 내 모든 삶 주 안에 있네. 할렐루야. 우리 구원의 주님께 기쁨으로 찬양하며 올립니다. 아멘.
가정아 예배하라. 이 시간 함께 소요리 가정예배를 드리는 가정마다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이 가득 넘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도 이 소요리 가정예배를 통해 하나님의 말씀을 더 깊이 깨닫고 또 하나님의 합당한 자녀답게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먼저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이제 다 함께 기쁨의 노래로 하나님께 찬양 드리겠습니다.
언제나 우리와 함께 하신 하나님, 또 우리와 함께 하실 하나님을 향한 믿음의 고백으로 이 찬양을 드립니다. 나의 갈 길 다 끝날 때까지, 선한 싸움 다 싸울 때까지, 끝까지 신실한 주의 종이 되어 주님 앞에 온전하게 서리. 나의 달려온 길 돌아보니 곤히 지친 내 인생 여정에 주께서 친히 내 손 붙잡아 주시며 매 걸음마다 늘 인도하셨네. 험한 세월 다 지나고
보내고 따뜻한 품에 날 안아주신 주님 얼굴 배울 주의 날까지 나는 신실하게 이 길을 걸어가리. 처음부터 부릅니다. 나의 갈 길, 나의 갈 길 다 끝날 때까지 선한 싸움 다 싸울 때까지 끝까지 신실한 주의 종이 되어 주님 앞에 온전하게 서리. 나의 달려온 길 돌아보니 곤히 지친 내 인생 여정에 주께서 친히 내 손 붙잡아 주시며 매 걸음마다 늘 인도하셨네. 험한 세월, 험한 세월 다 지나보내고 따뜻한 품에 날 안아주신 주님 얼굴 배울 주의 날까지 나는 신실하게 이 길을 걸어가리. 험한 세월, 험한 세월 다 지나보내고 따뜻한 품에 날 안아주신 주님 얼굴 배울 주의 날까지 나는 신실하게 신실하게. 오, 다시 외칩니다. 험한 세월, 험한 세월 다 지나보내고 따뜻한 품에 날 안아주신 주님 얼굴 배울 주의 날까지 나는 신실하게. 오, 할렐루야.
험한 세월 다 지나보내고 따뜻한 품에 날 안아주신 주님 얼굴 배울 주의 날까지 나는 신실하게 다시 외쳐 부릅니다. 험한 세월, 험한 세월 다 지나보내고 따뜻한 품에 날 안아주신 주님 얼굴 배울 주의 날까지 나는 신실하게 이 길을 걸어가리. 내가 매일, 내가 매일 십자가 앞에 더 가까이 가오니 구세주의 흘린 보배 피로써 나를 정케 하소서. 내가 매일, 내가 매일 십자가 앞에 더 가까이 가오니 구세주의 흘린 보배 피로써 나를 정케 하소서. 구세주의 흘린 보배 피로써 나를 정케 하소서.
정말 갖고 싶은 장난감이 생겼습니다. 자리에 앉아도 거리를 걸을 때에도 심지어 꿈에서조차 나올 정도로 갖고 싶은 장난감입니다. 그런데 엄마는 이미 충분히 장난감이 많다며 사주시지 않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친구 집에 놀러 갔다가 깜짝 놀랍니다. 친구의 방에 내가 그토록 갖고 싶어 하던 장난감이 하나도 두 개도 아닌 10개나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 친구는 그 장난감을 전혀 가지고 놀지 않습니다. 그래서 나는 그 장난감을 내 가방에 몰래 넣어가지고 집으로 왔습니다. 여러분, 잘한 일일까요? 아니죠. 그러면 무엇이 잘못된 것일까요? 남의 것을 몰래 훔친 것이 잘못된 것이지요. 또 다른 한 사람이 있습니다. 이 사람은 너무 가난해서 밥을 사 먹을 돈이 없었습니다. 배가 너무 고팠습니다. 자신이 배고픈 건 그나마 참겠지만 자신이 돌보던 조카들이 굶는 것을 보니 너무 마음이 아팠습니다. 그래서 이 사람은 음식점에서 빵을 몰래 가지고 나왔습니다. 혹시 어디선가 들어본 이야기 아닌가요? 맞습니다. 레미제라블의 주인공 장발장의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잘한 일일까요? 아니죠. 왜일까요? 바로 남의 것을 몰래 훔쳤기 때문입니다. 성경은 오늘 우리에게 분명하게 이야기합니다. 도둑질하지 말라. 이 계명에 대해 다른 어떤 예외를 두지 않습니다. 단호하게 말합니다. 도둑질하지 말라. 왜냐하면 도둑질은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는 삶의 모습이기 때문입니다. 어떤 이유에서든 하나님은 남의 것을 훔치는 것을 절대 용납하지 않으십니다. 내가 나의 것을 소중히 여기는 것처럼 남의 것도 소중히 여기며 살아가는 것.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자녀의 모습입니다. 필요하다면 도움을 청할 수 있고 도울 수는 있지만 남의 것을 훔치거나 빼앗는 것은 하나님이 절대 기뻐하지 않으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믿는 사람의 모습도 아니지요. 하나님은 필요한 것을 위해 합법적인 방법으로 돈을 모으고 그것으로 필요한 것을 구입하는 것을 기뻐하십니다. 그러나 반대로 불법적인 방법으로 돈을 모아 필요한 것을 구입하는 것이라면 그것 또한 도둑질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이 짧은 한 구절이 우리 평생의 기준이 되기를 바랍니다. 사랑하는 부모님, 도둑질하지 않는 부모님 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앞에서 그리고 자녀들 앞에서 떳떳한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고 사랑하는 자녀 여러분, 도둑질하지 않는 친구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내가 내 것을 소중히 여기듯이 남의 것을 소중히 여기는 여러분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 모두가 이렇게 살아갈 때에 우리의 모든 쓸 것을 아시고 채우시는 하나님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을 경험할 때에 우리 마음에 더 깊은 감사와 감격이 넘치는 우리 가정이 될 것입니다. 이 시간 함께 소요리 가정예배를 드리는 모든 가정에 이 은혜가 가득 넘쳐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